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. 이 롯데가 십여 년간 공사 중단과 재개를 반복해온 강동 리조트에 레지던스를 짓겠다고 나섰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았죠. 최근 이 변경안을 재검토할 의사를 전향적으로 내비쳤습니다. 워터파크 규모와 숙박시설이 원활한 사업 추진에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. 보도에 조윤호 기자입니다.
공정률 삼십칠 퍼센트에서 흉물로 방치된 강동 리조트입니다. 롯데는 지난 이천십오 년 리조트와 워터파크를 대폭 줄이는 대신 컨벤션을 확장해 사업성을 높이는 형태로 계획을 변경하고 칠 년 만에 공사를 재개했습니다. 하지만 이 역시도 단 석 달 만에 중단됐고 얼마 전 리조트를 줄이고 레지던스를 추진하겠다고 울산시에 다시 제안했습니다. 컨벤션과 워터파크 그리고 캠핑장과 상가 등 대부분 시설을 축소하거나 빼는 대신 분양이 쉬운 레지던스를 짓겠다는 의미였습니다. 반복된 롯데의 행태에 울산시를 비롯해 지역 여론이 들끓었고
지금 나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빚을 안고 나가야 되는 사정이에요. 진행을 되든지 뭐가 바뀌든지 이랬다 저랬다 우리도 나가려다 다시 짐을 풀고.
두 달도 안 돼 재검토할 뜻을 내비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.
레지던스도 이제 뭐 시민들이 원하면 해야 되고 시민들이 원하지 않으면 뭐 하지 말아야 되고, 그건 뭐 어디까지나 또 울산시하고 또 협의를 해서.
울산시는 이 부지가 관광단지인 만큼 콘도와 워터파크 축소만큼은 안 된다는 방침을 정하고 롯데와의 협상에 나설 계획입니다. 시설 일부에 레지던스를 넣을 수는 있어도 숙박용이어야지 주거용만큼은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.
그 분양을 받은 개인들이 전문 위탁사한테 맡겨가지고 일반 호텔처럼 숙박업으로 운영하는 겁니다.
울산시는 롯데가 성의 있는 변경안을 제시하면 한 달 내에 일사천리로 변경 승인 등 모든 인허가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ubc 뉴스 조윤호입니다.